안녕히 주무셨습니까? 할렐루야. 오늘 2022년 46일째 되는 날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년에 벌써 46일이 지났습니다. 365일을 향해서 가고 있는 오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것이 아니요 하나님 것이요 하나님의 성전인데 우리가 깨끗하게 오늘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제니가 우리 코비드에 걸려서 4일째 되는 격리하는 날인데 어떡하겠습니까? 그래도 아프지 않고 잘 먹고 <laughs> 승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5일만 되고 다시 한번 검사하고, 저는 신학교에서 와서 강의하라고 해서 할 수 없이 며칠 뒤면 또 가야 됩니다. 기도해 주세요. 자, 하나님의 성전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요한복음도 3장 16절이 있는 것 같이 모든 성경에는 3장 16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뭐라고 그러는지 들어봅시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아멘이시죠. 그래서 하나님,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리고 사실은 성전을 더럽히면 너를 멸하시리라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성전을 멸하면 내가 너희를 멸하리라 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성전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히에론이라는 단어가 있고 나오스라는 단어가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 장춘원 목사님 걸 그냥 읽어드릴까요? 네. 특별히 본문 16절에는 성전을 헬라어로 성전, 건물, 뜰 등 모두를 포함한 성전 전체를 가리키는 히에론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성소, sanctuary를 말하는 라오스, 나오스라고 표현했습니다. 성소는 오직 제사장들만이 정결 예식을 한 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던 곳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가 이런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라는 것입니다. 정말 놀랍고 신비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맞죠? 네, 우리는 지금까지 그 성소라는 건 예배드리니까 예를 들어 Temple에는 밖에도 있고 사람 와글거리는 데도 있고 손 씻는 데도 있고 동물 잡는 데도 있고 피 흘리는 데도 있고 뭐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다 끝나면 딱 제사장이 손 탁 들고 어떻게 그 피를 들고 가서 언약궤에다가 뿌리고 거기 앞에 그 안에 들어가면 다 그 불이 타고 있고 거기 showbread가 있고, 그죠? Holy of Holies. 바로 그 성소. 그래서 성전이 아니라 성소라는 것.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헬라어로 오이키아스. 오이키아라는 단어는 제가 개척교회 한 오이카스라는 단어의 spin-off, 원어에 좀 더 발전된 얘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성령 하나님이 너희와 동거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성소 그러면 우리는 다 없어지고 하나님이 나랑 그 성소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 성소라는 곳에 나를 내쫓고 나오는 게 아니라 성소 그 지역에 나와 하나님이 cohabit, 동거, dwell together. 와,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그랬어요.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들에 dwell한다, tabernacle 한다. 너희들을 다 없애버리고 너희들은 죽어버리고 하나님이 막 혼자서 독재하는 게 아니라 among you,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들과 같이 tabernacle, 동거한다. 그래서 손잡고 성령 받고 막 손잡고 서로 손도 잡고 막 서로 사랑하고 막 서로 껴안고 막 서로 막 이게 오이카스 교회의 principle이었죠. 집, 하나님의 집, house, reside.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러한 너희들이 하나님의 성소를 어떻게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더럽힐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를 영어로 보면 굉장히 정확하게 나오거든요. 킹 제임스도 네가 defile 하면 하나님이 destroy 할 거다. Literal 거기는 ruin 하면 ruin 할 거다. New American Bible destroy 하면 destroy 하다. 근데 그게 헬라어로 third person singular로 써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는 벌을 받는데 단체로 벌을 받지 않을 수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의 일은 어떻게 동역자가 필요해서 같이 하지만 상급 받는 것도 개인적으로 받고 이렇게 destroy 되는 것도 개인적으로 받는. 그래서 우리와 나, I and thou가 아주 민첩하지만 아주 절대적으로 또 individualistic한. 그래서 소렌 키어크가르드가 죽도록 구원은 개인적으로 받는 거지 내가 Danish이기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라고 그 옛날에 스물 몇 살 때 얘기한 거예요. 그 교회 시스템을 향해서.
글을 썼죠. 책을 썼어요. 그때는 아무도 안 읽었어요. 그 사람 책. 150권 팔린 책도 있어요. 지 돈으로 찍어서 뿌렸어. 150권. 근데 지금 어떻게 돼요? 역사적으로 남는 책이 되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말씀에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법은 코에는 코, 눈에는 눈 똑같다는 얘기예요. 왜 구약에는 코에는 코, 눈에는 눈, 하나님은 이렇게 은혜스럽지가 않아. 근데 그런 게 아닙니다. 이건 우리를 보호하시는 말씀이었죠. 구약에 나오는 눈에는 눈, 코에는 코. 뭐예요? 누가 실수로 뭘 던져가지고 내가 오른쪽 눈이 실명됐어. 이 새끼가 죽여. 그러고 가서 죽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지 말고 그 사람이 너의 오른쪽 눈을 실명하게 했어? 그럼 그 사람의 눈을 실명하게 해. 그것이 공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무섭죠. 봐줘. 뭘 봐줘요? 내가 실명했는데. 그 대신 두 눈을 하지 말고 목숨을, 네가 돈이 많고 주인이야? 돈이 많아? 그 주인님 아들을 실명을 하게 했어. 그럼 어떻게 해요? 그의 눈을 실명하게 하는 거예요. 종에게. 죽이진 마라. 그리고 왜 중국 영화에도 나오지만 한국 영화에도 그래 3대를 죽여버려라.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죠? 왕을 암살하려고 한 놈이 있으면 그 놈을 죽이면 되지. 그 삼족을 그게 이제 소콜 말하는 한국의 중국의 정의인데 왕이 마음대로 죽여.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또 장 목사님이 바울이 바라던 그 교회 장춘환 목사님의 뭐라고 썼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궁극적으로. 어떻게 성소인 우리 몸을 관리합니까? 첫째, 하나님의 것 소유이므로 내 마음대로 하지 말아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 이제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연이어 말하는 거죠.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어느가 예수님의 보혈의 값, 예수님의 죽음의 값, 예수님이라는 값을 치른. 그러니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할렐루야. 로마서 12장 1절에는 너희 몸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와. 네. 요즘 한국에 나는 몰랐는데 별 거지 같은 게 또 아주 지금 선풍을 일으킨데 그게 뭔지 아세요? 셀프 누드 열풍이 불고 있다. 저는 이 책 읽기 전에 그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한국이랑 별로 밀접한 관계가 없으니까. 셀프 누드 동호회까지 만든 사람들은 스마트폰으로 자기의 홀딱 벗은 몸을 찍고 사이트에 올리고 서로 교환하며 몸은 보여주기 위해 존재한다라고, 예, 완전히 포르노 스타일이 포르노 라이프스타일이 그냥 자기 생활화 된 거죠. 예. 아니 뭐 헐리우드에서 1년에 2만 종의 포르노가 나가서 전 세계 이게 지금 1년에 걔네들이 벌어들인 돈이 14 to 15 billion 달러입니다. 인터넷으로. 엄청나죠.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얘기하냐면 헐리우드이 전 세계를 sexualize 했다. 그러니까 이 Muslim들이 크리스찬 죽이라는 소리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뭐 걔네들한테 똑같죠. 헐리우드에서 나오니까 크리스천 네이션이라는 나라에서 나오니까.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 온 것이라. 요한 1서 2장 16절. 이거를 이제 세계화하고 있는 게 미국이기 때문에. 그렇죠. 회개해야죠. 둘째, 늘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17절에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그 사람이 그 사람을 멸하리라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레위기 15장 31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성막을 더럽히면은 죽여버렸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더럽게 하는 자는, 근데 그 성막이 넌데 네가 네 스스로 너의 몸을 더럽혀 어떻게 처먹고 그냥 막 돼지 같고 운동 안 하고 막 초콜릿 매일 막. 우리는 자꾸 뭐 마약 이런 것만 하는데 여러분 마약 먹어서 죽은 사람보다 돼지같이 살쪄서 죽은 사람이 훨씬 더 많아요. 여러분 솔직히 담배 펴서 죽는 사람보다 obesity로 죽는 사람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러니까 만약 담배를 sin tax를 때린다면 햄버거에다 sin tax를 때려야죠. 그래서 진짜로 뭐 미국에서 무슨 뭐 폐암으로 담배 펴서 죽는 사람보다 하트 어택을 죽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죠? 아, 우리가 우리의 성전을 더럽히면, 그죠? 우리는 그래서 성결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셋째, 하나님의 성전의 아름다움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도록 해야 됩니다. 시편 96편 5절 6절 말씀. 존귀와 위엄이 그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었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예수께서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아멘. 시편 65편 4절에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여러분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금과 은 백향목과 온갖 보물로 확 아름다웠어요.
라타나 했단 말이에요. 보배스러웠단 말이에요. 라타나, 캄보디아 말로 라타나끼 끼리의 보배다. 그냥 보석들로 막 금으로 막 뒤집어 씌워 사람들이 들어가서 성전에 성소에 들어가서 너기 우와, 왜 성소는 다 금으로 다 뒤집어 씌웠어. 그 무게는 그냥 다 금이에요. 순수금 124K 막 번쩍번쩍했어요. 그 금이 말이죠. 막 거기 있는 그 12지파의 그 금, 뭐야, 파이어, 촛불, 올리브 오일의 그래서 막 금이 번쩍번쩍. 와. 물론 그 꼭 밖에 나오는 그 얘기만이 아니죠. 속 사람이, 그죠? 베드로전서 3장 3절에 삼삼한 말씀이 뭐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 입는 외모로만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은 온전하고 온유하고 안전한 심령에 썩지 않은 것을 하라. 할렐루야. 그죠? 갈라디아의 5장 27절에 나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라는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막 나오고. 근데 키포인트는 이거죠. 소렌 키어크가르드가 그랬어요. 전도하려고 하지 말고 네가 꼬셔라. 꼬셔라. 너의 인생을 보고 사람들이 뭐야, 우리 다 COVID 다 겪고 있고 다 오미크론인지 뭔지 살고 있으면서 고생스럽고 우린 불평 불만이 입에 붙었는데 아니 왜 저 크리스천들은 저렇게 기쁘고 할렐루야 하고 맨날 저러고 사는 거야? 라고 하면서 꼬심을 당하게 살라. 이게 전도다. 이제 실전 철학가로서 내가 소렌 키어크가르드 추종하는 자로서 저도 그렇게 살길 원해요. 그렇죠? 여러분, 사람들이 만났을 때 와 합니까? 아니면 으 합니까? <laughs> 우리 어린애들은 그렇잖아요. <laughs> 남자들 더. 솔직히 닦아놓고 오늘 말이죠. 여러분을 만났어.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막 여러분의 그 성소가 말이죠. 막 성령의 아름다움으로 차고 넘쳐. 사람들이 보고 와 할 거냐? 아니면 여러분 또 불평하고 또 불만하고 똑같이 놀. 아우 짜증나. 저 사람은 만나기만 하면 아 너무나 내 길이. 선교사님이 우리 집에 와서 있다가 저는요 우리 제니 사모님만 보면 너무나 긍정적인 에너지가 막 차고 넘쳐서 여기 와서 정말 며칠 있다 입고 가고 싶어요. 아까 좀 좋은 간증. 그분이 저는 제니 사모하고 목사님 그 부부만 보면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제니 얘기만 하더라고요. 제 얘기는 안 했어요. 아마 제가 아직도 와우 하는 그 영성에 못 다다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오늘 하루 종일 사람들이 여러분 만났을 때 와우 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내일 봬요.